I was like, guys, none of those voices. They need to go back.
검색했어요.
블링
다윤둥달.
블링. 다현이 거 다, 다현이 거.
신나셨네요, 다현이 아빠.
다현이 자. 오씨, 또 한다, 또 한다, 또 한다, 또 한다.
야, 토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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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한다. 다현이 옷 고르는 중. 엄마는 화장 중.
다현아, 이거 입어도 돼? 그럼 그냥 엄마 옷 이거 입을까? 다현아, 이거 엄마 옷.
자기야, 우리 어디 가는데?
몰라.
밖에 날씨 많이 추워? 야외에 못 앉아.
다현이 보여드릴까요? 거의 열 몇 시간을 자가지고 다현이가 지금. 다현아, 여기 봐봐. 오, 다현이 있다. 오. 다현이 되게 예쁜데 진짜 영상에는 희한하게 생겼네.
다현이 사진빨이 안 받아.
들어갈 남자는 있겠지.
다현이는 결혼 안 한다며. 갑자기 너무 무거워서 마음이 바뀌었어?
근데 다현아, 아빠랑 살래? 봐봐, 대답 안 하잖아. 봐봐.
아, 나도 내 인생 살아야지. 자기가 연주해주는 거야?
나는 딸내미라고요. <laughs>
<laughs> 너 딸내미야?
아들 아니에요. 공격 습가. 공격. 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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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귀여워. 입술이 세모됐어.
공격. 공격.
<laughs> 진짜 이 옷은 레전드 생존 옷이야.
<laughs>
다현아, 이불을 왜 그렇게 다 걷어찼어? 안 추워? <laughs> 누가 이렇게 다 걷어차래? 아이고, 힘도 좋다 진짜. 귀여워. 아이고, 새삥 입고 울고 있어.
Hi 다윤.
다현이 hi. 너무 예쁘다. 그래서 다현이 옆에 가면 좀 토 냄새나.
이걸 벗기면 대머리.
안돼 안돼. 대머리라니. <laughs> 딸내미한테 대머리라니. 응? 좋아? 와, 이게 뭐야. 세상이 움직인다. 카페 왔다윤. 하지만 잔다윤.
잠이 온다윤.
키즈존 아니네. 아가야 존이네. 맞네. 아이고. 연명거래요. <laughs> 도리도리. 아, 귀여워. 눈 떴어.
배고파.
아, 웃었어. 응? 쪽쪽이 뱉었어? 응. 이제 안 할 거야.
응.
다윤이 할미 할비랑 잘 있어.
응. 내가 사준 그 모자가 지금 제일 맞지 않나?
허번.
이러면 좀 크잖아.
응. 응, 크다.
네, 커요.
구미가 이어. 아니야. 맞아요. 구미가 이어. 구미가 이어. 네, 구미 사람.
그렇게 쓰는 거 아니라.
원어민이 좀 보여줘봐.
안 먹어요. 마이머.
마이 뭐.
<laughs> 진짜 진짜 이게 마이머.
마이 뭐. 두 글자 있었는데 뭐지?
많아.
아, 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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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라. 마라.
한국이 아니야?
삼성 아니라고
딴 거야?
야, 뒤집어도 떨어지나.
그거 쓰네.
랑 너무 좋아.
한국이 왜 이렇게 깔끔해? 여기 두명 어린 임시.
<laughs> 이거 왜 붙잡고 있는데? 오늘은 인생 81일차. <laughs> 할 말이 많아. 엄마한테 할 말 있어? <laughs> 첫 부추, 아무도 안 주는 첫 부추.
아무도 안 주는 기라 이거는.
아, 맞네, 물을 너무 많이 넣었다. 오, 그래놀라. 다윤이랑 마트 가요. 마트 가자. 젤리야. 임신이 끝나니 젤리가 땡기지 않아요. 젤리가 생겨서인가? 아, 진짜 잘한다. 오리고기. 내가 만든 부추무침.
<laughs> 쳐다보고 있노. 자꾸 뱅글뱅글 돌면서 자요. 분명히 새벽에 2번 정도 세워놨는데 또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자요. <laughs> 다현아 배불러? <laughs> 기분 좋아?
옷인데 폭발.
이걸로 하면 편한데. 그래서 준비를 다 했고 이제 옷만 입으면 됩니다. 아, 염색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짠! 오늘의 OOTD. 근데 이 바지 정말 컸었거든요. 커서 벨트를 항상 매던 바지였는데 지금 딱 맞아요. 그리고 몸무게가 최근에 조금 더 빠져서 이제 임신 전 몸무게보다 한 2kg 정도 남은 상태고, 물론 밥 먹으면 다시 1kg가 더 플러스 되지만.
누구라 이게? 왕할머니 주제, 그제? 그제?
<laughs>
응. 왕할머니 주제?
할미 집 갔다 와서 불냄새 빼는 중. 응. TV를 못 보게 제 몸으로 가렸어요. 너는 초점책 보라고. 오, 그릭 요거트. 그릭 요거트에 견과류 아침으로 먹고 있어요. 다현이한테는 시장 바닥 ASMR이겠지? 오늘은 연휴 마지막 날인데 얘랑 가창에 한번 놀러 가보려고요. 배바레이. 오늘의 다현이 옷은 쥐돌이. <laughs> 재밌어? 너무 재밌어서 또 거품이 나왔어. <laughs> 아, 귀여워. 어? 거품 어디 갔어? 다 입었다. 다현이 모자 못 쓰지. 이거 예쁘다.
낙인데?
오늘도 차에서 밥 먹는 변다윤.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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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다현이 소리야? 자기 소리야?
거짓말 아니라. 맞지, 다현?
이거 맛있는 아이스크림이야.
뭐 봐?
아니, 뭘 꽂혔어?
어디 보니까
아유, 뭐 봐?
졸려?
애 아빠가 된 변경섭. 오늘 머리를 잘랐다. 커피를 마신다. 귀가 크다. 찌브. 뭐 보고 그랬나? 뭐가 그렇게 재밌어? <laughs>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한약을 먹고 입맛이 돌아요. 짠. 왜 먹으려니까 일어나는 거야. 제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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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겁나 맛있어. 까까. 아니야. 나갑니다. 우리 다이소 가요. 아, 너 왜 찡얼거려? 다현이 진짜 귀여워요. 아, 왜? 움직이라고? 놀래라, 너. 왜 그래, 왜 그래? Good morning. 짜잔, 다현이 할머니가 어린이날 선물로 병풍이랑 세이펜 사줬어요. 요즘 이거 필수라고 하더라고요. 병풍 쿡 찌르면 노래 나오고 그러는 건데. 짜잔, 이렇게 다윤이를 가뒀어요. 근데 되게 재밌어하면서 오른쪽도 보고 왼쪽도 보더라고요. 너 구구단 아직 모르잖아. 아무튼 감사합니다. 아, 이거 잘하네.
손 모아야 돼. 손 모으자. 이렇게. 기어가겠어요. 한 팔 왜 끄집어냈는데. <laughs> 응? 너 기어갈 거야. 밥? 요삐. 어디가? 오잉? 이게 누구야? 다유이네. 내가 이렇게 생겼다고? 이번 생은 예쁘군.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 쿠로미 보고 있어요 지금.
<laughs> 얘 자꾸 내 잠옷 구경해.
그래, 쿠로미 보고 있네.
저의 시리얼 존. 오트밀크를 한 통 다 부어주고 서리태 볶은 콩가루, 발음이 안 나. 서리태 고소하게 볶은 콩가루 서리태. 이제 곧 아기가 100일이라서 저도 산후 탈모가 올 것 같더라고요. 한 스푼? 귀리도 요만큼 넣어주고. 이거 완전 초코 그 잡채. 또 이거를 하루에 한 끼 정도 먹고 있는데 변비도 없고. 벌써 몇 번째 실패 중인 가십걸 정주행. 젖병이 찌부됐어. <laughs> 찌부. <laughs> 이거 봐야지. 여기 봐야지. 다윤아. 응. 그 다음에 저쪽. <laughs> 옳지. <laughs> 발 펴봐.
겨드랑이 제일 중요한 겨드랑이. 얘는 등을 좀 해볼게요. 등. 자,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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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등. 아빠 잡고 있어, 아빠 잡고 있어, 아빠 잡고 있어.